안녕하세요. 오늘은 CAMI NEW ASKIR 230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본체, 흡인 튜브, 카테터 연결 팁, 역류 방지 필터, 충전기, 석션통, 그리고 사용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. 기기 뒷면의 연결구에 충전기를 연결합니다. 연결 뒤 기기 전면에 들어오는 불빛을 확인합니다. 뚜껑 안의 돌출부를 잘 맞추어 돌리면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. 석션통은 본체 옆의 거치대에 넣어 고정시킵니다. 짧은 흡인 튜브를 필터에 연결합니다. 짧은 흡인 튜브의 끝을 본체 연결구에 연결합니다. 이때 시계 방향으로 돌리며 연결하면 용이합니다. 그 다음 흡인 튜브 반대편을 석션통에 마저 연결합니다. 이때 부레가 있는 방향으로 연결해야 합니다. 뚜껑을 돌려 석션통을 닫습니다. 그 뒤로 석션통을 본체 거치대에 고정합니다. 긴 흡인 튜브를 카테터 연결팁에 고정시킵니다. 카테터 연결팁의 반대편에는 카테터를 고정시킵니다. 반대편의 입구에 긴 흡인 튜브를 연결해야 합니다. 다음, 긴 흡인 튜브의 끝을 석션통에 고정시킵니다. 석션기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습니다. 제품 전면의 버튼을 올립니다. 다이얼 버튼을 돌려 압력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긴 흡인 튜브 끝을 막고 떼며 제대로 흡입하고 있는지 확인합니다. 확인 뒤 전원 버튼을 올리고 카테터를 이용하여 이물질을 흡입합니다. 이때 석션통 안의 액체양이 1000cc를 넘지 않도록 합니다. 석션을 끝마친 뒤 카테터를 분리합니다. 준비된 식염수를 빨아들여 긴 흡인 튜브를 세척합니다.